내가 널 붙잡았다면 머물렀을까 생각해. 시간은 우리가 놓친 것들을 치유해주지 않아.
날개를? 아,
서로 닿았던 모든 순간, 모든 입맞춤들.
아, 아, 여기는 따는 게 더 좋긴 한데.
하지만 이 가을 그림자 속에서도
아이씨, 뭐, 뭐 하시는 거야?
난 네 빛을 지켜내고 있어. 네가 흐려지기 전에, 떠나기 전에 손을 뻗고 있어.
내가 못 때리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보이지 않아. 말하지 못한 모든 말들이 이제 머릿속에서 비명을 지르고 있어. 네가 흐려지기 전에, 떠나기 전에 내가 알았던 마음들을 전했어야 했어.
구, 굳이 여기다 또 여기로 가야 되니? 모르겠다. 가까운 거 인식 안 하고.
네가 흐려지기 전에, 떠나기 전에
아, 근데 조합은 조- 우리 뭐야 빙결에 사제에 다 있네.
이제 머릿속에서 비명을. 네가 흐려지기 전에, 떠나기 전에 내가 알았던 마음들을 전했어야 했어.
아, 이거 바꿨어야 됐는데. 다시 생각해볼까?
말끝이 흩어진 공기 속에 잡지 못한 온기만 남아 서로 웃던 그 짧은 순간이 왜 이렇게도 선명한 걸까?
아우, 진짜 귀찮게 하고 귀찮게 구시네.
많은 길을 찾으려 할수록 그림자는 길게 드리워지고 우린 어딘가에 멈춰선 채 숨만 쉬고 있었지. 새벽의 틈 사이 너의 목소리를 또 떠올리네. 모양조차 없는 내일이어도 손을 뻗으면 닿을 것만 같았던 그 순간
브레이크 해봅시다. 아, 근데 빙결 있어도 안 걸었어. 내가 에너지면 됐겠다.
감췄던 맑은 위로들을 쌓아봐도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들, 잠들지 않던 그 밤의 적막이 아직도 발목을 붙잡고 있어. 남겨진 아픔까지 안고서 빛을 향해 걸어간다면 정답 같은 건 처음부터 필요 없었을지 몰라. 새벽의 틈 사이 나는 아직 너의 이름을 불러. 지워지지 않는 기억이라도
얘 보스가 뭐였지? 첫, 첫 보스가? 기억이 안 나네?
지나갈 수 있을까? 나는 나를 믿어보고 싶어. 단 한 번만 더. 너의 그림자를 넘어설 수 있다면
오 분?
먹구름 낀 하늘 넘어 아주 작은 빛이 스며들어
간당간당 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아, 대, 대, 대칭탕 위치가 별론데?
나는 다시 걸어갈 수 있어.
마음에 안 드네? 어디다 둘까?
끝없이 펼쳐진 어둠 속을 떠다녀 아무 소리도 없이 메아리만 돌아와.
내가 누군지 알고 있다고 믿었지. 겉모습에 묶여있는 줄 알았어. 하지만 이 텅 빈 공간 속에서 나는 서서히 불어져가. 생각들은 위성을 따라 돌고 숨겨왔던 진실을 감싸 안아 침묵 속에서 그 말들이 피어나. 이제야 나란 사람이 완성돼. 이건 무중력 속의 고백이야. 발 디딜 곳도 하늘도 없이 그저 드러난 마음 하나 공기 속을 조용히 맴돌아. 이제는 감춰두지 않아. 이 고요함 속에서야 비로소 알겠어. 아마 제대로 말한 적 없었지. 너무 밝게 빛날까 두려워서. 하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이곳, 여기서야 진짜 내가 시작돼. 이건 무중력 속의 고백이야. 말없이도 전해지는 진심, 타오르듯 천천히 퍼져가는 후회 없는 나의 마음, 무게 없이 있는 그대로 이 부유하는 마음은 너에게 다.
못 깬 거야? 손모가지 못 부셔뜨린 거야?
손가락 사이로 연기가 흘러 아무도 듣지 못할 기도를 속삭여. 도시는 무심히 윙윙거리고 빗방울은 외로운 리듬을 두드려.
아, 이거 타임 어택은 또 안 되겠다.
물웅덩이로 발걸음은 희미하게 사라지고 그림자에게 말을 건네며 가까이 다가오는 느낌을 느껴. 밤을 들이마시고 후회들을 내뱉어 믿음은 멀게 느껴져. 그래도 어둠에게 중얼거려. 담배 연기 속 기도를, 담배 연기 속 기도를. 밤을 들이마시고 후회들을 내뱉어 믿음은 멀게 느껴져. 그래도 어둠에게 중얼거려. 담배 연기 속 기도를. 빈 거리에서 발걸음 메아리치고 그림자들은 점점 다가와 벽에게, 빗속에게, 연기에게 말을 걸어.
타임 어택 쉽지 않구나. 그냥 깨는 것만 목표로 해야겠다.
혹시 대답할 목소리가 있을까 찾아. 숨결 사이로 단어 조각을 흘리며 밤이 내 조용한 고백을 감싸. 믿음은 멀게 느껴져. 그래도 어둠에게 중얼거려. 담배 연기 속 기도를, 담배 연기 속 기도를. 밤을 들이마시고 후회들을 내뱉어 믿음은 멀게 느껴져. 그래도 어둠에게 중얼거려. 담배 연기 속 기도를. 침묵이 나를 감싸 숨결 사이로 연기는 남아 도시는 지켜보고 속삭이며 사라져. 혼자지만 꺾이지 않고 보이지 않은 채 발걸음은 희미해지고 빗방울은 부드럽게 떨어지며 안개가 내온 빛거리를 떠돌아. 혼자지만 한 발씩 앞으로 나아가.
時計の音が宇宙の鼓動みたいに響く。冷めたコーヒーと開けっぱなしのノート。窓の外には僕の代わりに暮らす誰かの気配。
와, 빡세긴 하다. 어?
一畳半のこの部屋が僕のすべてになった。
이건 좋은 것 같은데?
夢を見るには狭すぎる。でも忘れるにはちょうどいい広さだ。今日もカーテン越しに朝がにじむ。昨日と同じ光の角度。世界は僕を見ていない。だけど僕はまだ世界を見ている。